안녕하세요. 소중한 우리의 미래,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적으로 차별받지 않는 세상을 꿈꾸는 공감대화 전도사 김선희라고 합니다.
저는 치유하는 사람 정혜신입니다. 김선희 선생님하고는 제가 당신이 옳다를 쓴 이후에 공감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에서 처음 만났어요. 그러니까 한 사 년, 오 년쯤 된 거죠.
네. 소진하고 이제 제가 다시 교사가 될 수 있을까 막 두려워하고 이런 시기에 교사 인생을 다시 이렇게 쓰게 해주는 책들을 몇 권 만났는데 그 중에 이제 어, 당신이 옳다가 있었던 거죠.
음. 아,
그때쯤에 어, 학부모 상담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선생님께서 항상 마음이 어떠냐고 물으시잖아요.
아, 아,
그 물음을 저도 모르게 학부형한테 했는데 그 물음으로 동시에 이렇게 서로에게 찌릿하는 음, 전율 같은 게 일어나면서 굉장히 속 깊은 관계처럼 발전하면서 깊은 속마음을 이야기하는데 어, 나 교사에서 참 다행이다.
아, 음, 음, 아,
어, 이 부모하고 이 아이들을 만나게 돼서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회복이 됐던 것 같아요.
어, 아, 아.
네.
사실은 선생님 책에서 보면 시험 보고 뭐 또 일상에서도 이렇게 아픈 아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도 아프고 선생님도 그걸 지켜보는 교사들도 아프고 부모라고 또 다르지 않을 수도 있고.
네. 네. 네.
음, 음, 음.
어, 참 신기한 거는 어머니 마음이 어떠세요? 이렇게 묻고 시작한 그 상담에서 성적 얘기가 나오질 않아요.
아, 음,
결국은 후형들이 괴로워하고 아이에 대한 걱정을 하는 것은 대학을 가고 못 가고 성적이 높고 낮음의 문제가 아니었구나.
음. 그렇겠지.
음, 아이가 어, 자기한테 주어진 그 미래의 삶을 잘 어, 펼쳐나갈 수 있을까?
그렇지. 예. 음, 음, 음,
어, 그 아이의 자존이 이 사회 속에서 잘 지켜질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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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어머니하고 제가 정말 깊이 만나고 가시고 나서 보면 그 아이도 저하고 굉장히 래포가 빨리 형성되고 아이의 어떤 학교 생활도 좀 더 편해져 보이는 게 보이더라고요.
음. 편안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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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게 아, 진짜 짧은 만남이지만 제대로 만나는 그 만남이 바로 공감 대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에, 에. 우리가 공감은 좀 다정하고 따뜻하고 그런 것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나는 맨날 공감을 어떻게 얘기를 많이 하냐면 정확한 공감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공감은 굉장히 정확해야 되는 거죠. 한 존재 일사불란하게 집중하고 주목하고 정확하게 공감하면 따발총 백발 쏴도 아무런 일도 벌어지지 않지만 스나이퍼가 제대로 장전을 하고 정확하게 하면 One shot one kill이거든요.
네. 네.
<laughs> 표현이 그렇긴 하지만 정확한 공감은 정말로 강력한 근본적인 힘을 갖죠.
네. 네. 네.
이런 얘기를 이렇게 같이 실감하면서 얘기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어, <laughs> 선희 선생님하고 나하고 이런 책을 통해서 아, 내가 이런 선생님을 실제로 만났지는 못, 못했지만 이런 선생님이 있을 수도 있구나라는 것이 주는 위안, 안도감, 그래서 삶을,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 이 책을 읽는 학생들이 그렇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laughs> 네. 네.
학부모들도 그렇고.
네.
예. 지금 이제 이 방송을 보다가 이런 마음을 갖는 분이 있을 거예요.
네. 네.
어, 그렇게 잠깐 그런다고 사람이 달라지냐? 그리고 잠깐 그렇다 하더라도 얘네들이 접하는 주변 환경이나 만나게 될 어른이나 그런 시선들은 그렇지 않다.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겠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내가 대신 질문을 한다면.
맞아요. <laughs> 네.
네.
<laughs>
아니, 사람들이 그거에 궁금할 거야.
아, 그럴 수 있어요.
사실은 나도 수도 없이 받는 질문이기도 해요.
예. 아, 그렇죠. 실제로 주변의 선생님들이 선생님 그렇게까지 걔한테 마음을 다 주면 그 아이가 내년에 다른 선생님 만났을 때 적응할 수 있겠어요?
그래. 예. 그래.
어, 혹은 선생님이 그렇게까지 집중해주면 이 아이가 다른 어른들하고 관계는 힘들어지는 거 아니냐, 그런 이야기들도 해요.
그렇죠. 음.
충분히 공감받은 아이들은 제 앞에 와서 징징거리지 않더라고요.
그렇, 그렇죠.
독립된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안 좋은 상황에서도 훨씬 더 적응을 잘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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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건강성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 순간에.
예. 그렇지, 그렇죠.
네.
그 경험을 했던 사람과 그렇지 않았던 사람은 달라요.
네. 네. 금방 와서 죽을 것 같이 저한테 징징거리던 애가 정말 불과 몇 분 만에 환하게 웃으면서 후두둑 날아가서 어, 제가 어디 있는지 궁금해하지도 않는 <laughs> 그런 모습을 볼 때, 아, 진짜 내가 제대로 키웠구나, 이제 제대로 그 순간을 집중해줬구나 하는 성취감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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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음, 음. 에, 아,
제대로 공감받으면 한 번이든 몇 번이든 아이가 그냥 자기 날개를 훅 날아가는.
그렇죠. 에,
그래서 제가 너무 전에 예전에 저를 소진시켰던 대화하고는 참 많이 다른 게 자기 힘을 확인해 준, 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어, 상대가 나에게 도움받았다라는 느낌을 받기보다는 어, 내가 이 힘이 있었구나 알아차리고 어, 자기 날개로 날아가는, 그게 너무나 저한테 환희가 돼요.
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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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힘으로 살아가는 거죠. 음, 음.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지난해 그 열심히 했는데 시험 감독 들어가서 얼음같이 굳었다는 그 아이, 그 아이의 그런 문제, 어려움이 수면 위에 올라올 때까지는 우리 사회의 모든 문제, 어른들의 모든 문제가 다 집약돼서 그 아이가 온몸으로 느끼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 아이한테 시험 끝나고, 아, 감독 끝나고 가서 얘기를 해준다면 어떤 이야기?
네. 어, 그 얘기를 또 했어요. 어, 내가 볼 때는 너가 어떤 과정에 노력을 했는지 많이 선생님은 보이는데 너는 어땠어? 너의 그 노력의 과정들이 부족했어? 부족하다고 느꼈어? 그랬더니 아니라고. 어, 지금까지 오는데 자기 계속 최선을 다했다고.
음.
그리고 최선을 다했다는 거 너도 알고 선생님도 알잖아.
어, 너 친구들하고 같이 모둠 활동하고 할 때 잘 못 따라오는 친구들 굉장히 멋있게 격려하던데 너 그 격려 어, 너 자신한테도 해주면 좋겠다.
음.
그 다음날쯤에 문자가 오더라고요.
음.
어, 제가 어떤 과목에서 늘 긴장해서 실수를 했는데 어, 그렇게 하지 않았다. 어, 되게 그냥 시험지 받으면서 자기 자신한테 내가 얼만큼 수고했는지 얼만큼 노력했는지 내가 제일 잘 알아.
음.
그런 말을 해줬다. 그런 어, 문자가 왔는데 제가 그걸 보고 참 드디어 애가 <laughs> 전환됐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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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끝모를 죄책감에서 애가 좀 벗어났구나.
음. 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누군가는 보면 아, 얘가 성적이 올라서 해결됐다라고 잘못 해석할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그냥 아이가 제대로 자기 존재하고 만났구나라고 느꼈거든요.
음. 아, 아니죠. 예. 그렇죠. 그렇죠.
제가 안도가 되더라고요.
예. 예.
네.
이런 구조적인 아이들이 처한 지금 교육 환경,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온몸으로 선생님이 아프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무기력해지거나 그것 때문에 절망하지 않고 그런 상황에서도 아프면서도 돌파할 수 있는 틈이 사실 있거든요.
네. 네.
그게 그 존재 자체에 집-, 집중하고 주목하고 공감하면서 그 터널 같은 시간을 둘이 잡고 탈출할 수 있거든. 매 장마다 그런 얘기들, 어, 그런 탈출기, 그런 진짜 성공기, 좋은 대학 가서 성공이 아니라 자기 존재를 만나서 건강하게 어떤 한 어른 손을 잡고 그러면서 힘을 다시 내면서 탈출하는 진짜 성공기라는 느낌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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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너무 생생하고 너무 구체적이니까 나도 보면서 울컥울컥하고 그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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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셨군요.
아, 너무너무 좋았어요.
네.
첫 책을 마무리를 여기서 했는데 이후에 어떤 계획들이 마음속에서 또 뭉글뭉글 올라오는지 내가 보기에는 뭐가 막 뭉글뭉글 올라올 것 같아.
네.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지금도 계속 현재 진행형이에요. 저희가 만나는 아이들하고 그 모든 순간에 이 공감의 기적이 계속 일어나거든요.
그렇죠.
그 이야기들을 더 듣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다면 계속 이야기를 전해주고 싶고, 제가 여기에서 이제 그 교육의 어떤 경쟁 구도 이런 것들 때문에 아이들이 얼마나 힘든지를 얘기했는데, 그럼 그거 말고 뭐가 있단 말이야 라고 누군가 물었을 때 답할 수 있는 그런 저의 어떤 대안적인, 대안이란 말보다는 저는 회복적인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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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회복적인 교육 활동에 대해서 기회가 있다면 다시 한번 이야기를 건네보고 싶다.
아. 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또 다른 어떤 교육의 방법들에 대해서 뭔가 좀 기회가 있으면 내가 잘 말해주고 싶다라는 게 다음에 제가 해보고 싶은 일이에요.
음. 아, 좋네요.
네.
예. 선생님의 그런 새로운 시도들, 행동들, 선생님의 그런 삶들, 어, 정말 뒤에서 열렬하게 응원하고 그럴게요.
네.
아, 너무 멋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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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네, 감사합니다.